그 다음에 이거는 따로 이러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동사죠.
네.
그러니까 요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자, 뉴질랜드. 뉴질랜드 어디 있죠?
뉴질랜드요? 저,
호주 아니에요?
호주 옆에 있죠. 그 남극에 있지. 남극에, 그지? 남쪽에 있죠. 자, 거기는 섬이죠.
네.
섬에 이제 그런 마오리 부족. 예를 들어서 이들은, 자, 해봐.
비빈다.
비빈다.
그들의
그들의 코를 두 번.
두 번.
네, while 나왔죠. 자, while하고 ing 나왔어요. 여기서 while이 뭘까?
뭐뭐 하는 동안.
동안이야, 동안. 특히 이제 while ing는 뭐뭐 하는 동안. While이 다른 뜻도 있긴 한데. 아무튼. 자, 뭐 하는 동안, 뭐 하면서?
잡는 동안.
Each other, 서로의 손을, 그치? 잡으면서 이렇게 두 번 한다는 거지. <coughs> While ing. 자, while이 동안 말고 다른 뜻 하나 더 있어요. 혹시 아는 사람 있습니까? While은 약간 부정적인 뜻도 있어요. 반면에라는 것도 있어요. 반면에. 그러니까 부정적이라기보다는 이제 역접, 흐름을 바꿔주는 뜻도 있어요. <coughs> 자, 뭐 이렇게 인사 이런 것도 있고. 자, 다음 거 해봐.
You
<coughs> You have to be careful with this gesture because rubbing your nose.
be careful with this gesture. Rubbing your nose three times mean a
이게 marriage, <coughs> marriage,
marriage proposal.
그렇지. Proposal, proposal이 되죠. Proposal, marriage proposal. 자, 이거 해석. 자, 그래, 해석 해봐.
너는
너는 자, have to be careful.
조심해야만 한다.
그죠? <clears throat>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그치? <clears throat> 조심해야 돼.
아우야.
자, with 왜 나왔어? Be careful with니까 이렇게 나온 거야. 뭐뭐에 조심해야 돼. Be careful with. 자, 뭐 조심해야 돼?
이,
이 gesture. 자, gesture. 혹시 gesture 아는 사람 있습니까?
몸짓.
몸짓이죠, 몸짓. 제스처라고 하죠. 자, 이 제스처에 조심해야 돼. Because. 왜? 왜 조심해야 될까?
What your nose.
Because 잠깐만. 여기 US죠. <coughs> 일단 먼저 해석부터 할까. 자, 왜냐하면 자, 해봐.
비빈다는 건 너의 코를 세 번
너의 코를 세 번 이렇게 하는 것은 의미하기 때문에.
의미한다.
뭐를 의미해? Marriage, 결혼, 프로포즈. 세 번 여자의, 그러니까 서로 이성 간에 세 번 흔들어 버리면 서로 이제 결혼하게 되는 거야. 까딱 잘못했다가, 그지? 자, 여기 mean 있죠. 이거 맞을까 틀릴까?
틀,
틀리지. 왜냐면 4번 맞는 게 나왔잖아, 그지?
음,
맞는 게 아까 4번이라 그랬지? 그러면 2는 틀렸어. mean은 틀렸어. 어떻게 고치면 될까? 자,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clears throat> 이거 간단하게 써보자. <clears throat> 이거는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너는 이거 해야 돼. Because 나왔어. 자, 혹시 because가 because 품사 혹시 뭔지 압니까?
전치, 접속,
접속사예요. 얘는 이제 그 종속 접속사라고, 아무튼 얘는 접속사예요.
그러면 접속사가 뭐죠? 뭘 해주는 애야? 접속해주는 애지. 무슨 말이야? 연결해주는 애라는 거야. 그러면 얘는 연결인데 앞에 뭐가 나왔어? SV가 나왔지.
네.
그럼 얘는 연결해주면 SV 나오고 연결해주고 또 뒤에 SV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접속사라는 거는 앞에 이 SV를 영어에서는 SV를 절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앞에 절이 나오고 접속사 나오면 뒤에도 절이 나오는 구조야. 뒤에 절이어야 되니까 뭐야? 얘가 동사면 앞에가 주어여야 된다는 거지. 그럼 뭐야? 이게 주어야지. 그리고 해석도 그렇게 되잖아. 너의 코를 세 번 문지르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시간 됐네. 빨리 할게요. 자, 주어 자리에 뭐 나왔어?
아, 예.
Ing 나왔지. 주어 자리에 ing, 얘는 명사, 동명사죠. 그럼 동명사는 명사니까 것은 이렇게 것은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러면은 하는 것은 것은 그러면 이게 몇 인칭이죠? 이게 혹시 1 인칭은 나고 2인칭은 너잖아.
참,
3인칭은 나머지지?
네.
3인칭이지.
아,
이거 단수야, 복수야?
단수.
단수지. 그럼 뭐야 지금 얘는 뭐야? 3인칭 단수야. 그럼 한마디로 뭐야? 주어 자리에 동명사로 시작하면 주어가 얘는 3인칭 단수예요. 오케이?
네.
그러니까 동사 뒤에 뭐 써야 돼?
S.
S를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means를 써줘야 돼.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coughs> 그래요. <coughs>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너희들 알아가고 하는데, 자, <coughs> 그래. 하고, 너희들 이제 주말이고, 다음 주 월요일 날이 빨간 날이잖아.
네.
그래서 학원 수업이 없어요.
개꿀.
그래서 화요일 날 오는데, 너희들 이제 숙제를 어떻게 해오냐? 뭐 원래 하는 대로 하고, 그 EBS 하는 거 있죠?
네.
그거는 이제 하루에 한 장씩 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하루에 한 장씩 하면 되고, 세 장 하면 되고, 아가 그리고 단어 있죠?
네.
단어는 몇 개 하면 될까?
25개?
25개?
인정.
잠깐만. <laughs> 주말에 30개 하기로 했었지.
예.
네.
주말, 그리고 하루가 더 있잖아.
아, 그렇네.
그렇지. 한 40개 하면 어떨까 싶은데.
아,
35개.
<laughs> 35개?
네.
그래, 알았어. 네.
그래도
이렇게 해봅시다. 알았지? 야, 너 일로 와봐. 너 숙제 다 된 거야?
안녕히 계세요.
어, 그래. 어, 어. 다 된 거야?
영상 찍어야겠어요.
너 어제 거 다 했어? 얼른 하고. 그래. 응.